매년 수백만 마리의 대나무쥐가 사육되고 육류 가공을 위해 가공되지만 이 숨겨진 산업의 실제 작동 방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중국의 현대적인 대나무쥐 농장에서는 중국에서 가장 희귀한 육류 공급원 중 하나인 대나무쥐를 위해 고안된 엄격한 시스템을 사용하여 사육, 사료 공급, 가공이 대규모로 이루어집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그 세계의 중심부로 여러분을 안내하며 이 비밀스러운 지하 생물들이 어떻게 놀라운 효율성으로 사육되고 관리되며 수요가 높은 상품으로 탈바꿈하는지 보여줍니다. 중국 남부의 대나무 숲은 은은하게 바스락거리는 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안개 자욱한 언덕 아래에서 그 소리가 들립니다. 처음엔 바람 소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귀 기울여 들어보면 믿기 어려운 가축 혁명의 소리가 들립니다. 낮은 지붕에 줄지어 늘어선 헛간에 숨어있는 대나무쥐의 갉아먹는 행위는 평화로운 과정이며 풀줄기를 수익으로 전환합니다. 이 둥글둥글하고 통통한 설치류는 한때 해충으로 사냥되었지만 지금은 번창하는 사업입니다. 농부들은 이 고기를 깨끗하고 살코기이며 심지어 치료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판매하기 위해 이러한 방식으로 수백만 마리의 대나무쥐를 사육합니다. 중국 일부 농촌 지역에서는 대나무쥐가 돼지보다 5배나 높은 가치를 지니며 이는 호기심, 전통, 그리고 기회를 기반으로 20억 달러 규모의 소규모 산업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환경, 윤리, 그리고 사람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업을 위해 자연의 경계를 넘어야 할까요? 아니면 이것이 실제로 지속 가능한 것일까요? 중국이 만들어낸 대나무쥐 제국을 탐험하는 저희의 이야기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대나무쥐는 한때 해충으로 들판에서 쫓겨났지만 지금은 갈색 황금의 원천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체 단백질 공급원에 대한 수요 증가와 돼지고기 가격 상승으로 인해 광시 햄족과 후난성 토종인 이 뚱뚱하고 겁 많은 굴파는 동물은 전국에서 가장 수익성이 좋은 소형 가축 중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사육 환경에서는 뿌리줄기, Rhizome sinensis 종은 아무런 문제 없이 적응합니다. 임신 주기가 짧고 매년 수많은 새끼를 낳으며 기본적인 대나무 기반 식단을 제공하는 이 종은 작은 우리에서도 큰 비용이나 관리 없이 잘 자랍니다. 농부들은 대나무쥐가 번식 속도가 빠르고 땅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자원으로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급자족 동물이라고 부릅니다. 대나무쥐의 매력은 경제적인 측면을 넘어섭니다. 돼지고기와 비교했을 때 대나무쥐 고기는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함량이 높으며 지방이 적어 건강에 더 좋은 선택으로 자주 홍보됩니다. 전통의학에서는 폐를 강화하고 활력을 회복시켜준다고 하여 음식이자 문화적인 치료제로 여겨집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지역 보조금과 훈련 프로그램 덕분에 수천 가구가 이 설치류를 수입원으로 삼고 있습니다. 한때 농촌 지역이었던 이 산업은 깨끗한 시설 구축, 사육 규제, 그리고 수의사 감독을 통해 현대 농업의 준산업적 모델로 탈바꿈했습니다.
대나무쥐는 골칫거리에서 국보로 자리 잡았으며 중국이 새로운 농업시대를 준비하며 전통을 어떻게 재해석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땅굴부터 식당 테이블까지 어디에서나 대나무쥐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대나무쥐 사육은 매우 소박해 보입니다. 줄지어 늘어선 작은 우리, 쌓여있는 대나무, 그리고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은은한 바스락거리는 소리만 들릴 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순함 뒤에는 중국 농촌 농부들이 매년 수백만 마리의 동물을 최소한의 비용과 낭비로 사육하기 위해 개발한 놀라운 정밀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식지는 모든 것의 시작점입니다. 지하굴의 환경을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각 대나무쥐는 시원하고 그늘진 벽돌 또는 강화 플라스틱 우리에서 생활합니다. 환기와 위생은 매우 중요합니다. 튼튼한 벽은 탈출과 영역 다툼을 방지하고 적절한 공기 흐름은 악취를 최소화하고 질병 확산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농부들 사이에서는 편안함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스트레스가 성장과 풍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먹이를 주는 행위 자체도 매우 목적의식이 강합니다. 죽순, 코끼리풀, 고구마, 호박, 당근은 다른 토종식물과 채소와 함께 식단에 주요하게 포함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이러한 채소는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며 쌀, 밀기울, 옥수수 가루, 콩과 같은 보충제는 튼튼한 근육 형성에 필요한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사료는 신진대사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매일 두세 조각으로 나누어 급여하며 항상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합니다. 상하거나 짠 사료는 금합니다. 품질이 좋지 않은 사료 한 묶음만으로도 전체 군집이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청결 유지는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며칠마다 우리를 청소하고 아픈 동물은 신속하게 격리하여 치료하는데 수의사의 권고와 더불어 전통 약초요법을 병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생산자와 마찬가지로 농장주들은 동물의 행동, 배고픔, 체중 변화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 스타일의 독특한 특징은 혁신과 전통의 균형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농장주들은 자동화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동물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대한 존중, 관찰, 타이밍에 의존합니다. 대나무쥐 사육은 주로 쥐의 번식에 중점을 두지만 현대 축산과 비슷한 수준의 생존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본능을 시장성 있는 사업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한 국가의 엄청난 식욕을 충족시키기 위해 소규모로 정밀성을 조용히 숙달하는 것입니다. 대나무쥐 사육장에서 환기, 청결 또는 안전 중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연굴을 모방하는 것이 동물이 겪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나무쥐의 번식은 대나무쥐 사육 산업에서 재정적 이익을 위한 주요 촉매제입니다. 중국 농부들은 대나무쥐의 자연적인 번식력을 완벽하게 터득하여 1년 내내 생산이 지속되는 끊임없는 자가 재생순환을 확립했습니다. 암컷은 1년에 최대 4마리의 새끼를 낳을 수 있어 번식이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평균 임신기간은 40일에서 45일 사이이며 한 배에서 4마리에서 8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몸집이 매우 작고 분홍색이며 어미에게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높은 생존율과 빠른 번식률 덕분에 대나무쥐는 중국 농촌 지역에서 가장 생산적인 소형 가축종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농부들은 건강한 성체들을 손상이나 스트레스를 방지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짝짓기한 후 임신한 암컷들을 조용하고 부드러운 깔짚으로 덮인 산부인과로 옮깁니다. 산부인과는 대나무쥐의 땅굴 특성을 모방한 조용하고 부드러운 깔짚으로 덮여 있습니다. 고요하고 어두운 환경 덕분에 자연스러운 둥지를 틀고 순조롭게 출산할 수 있습니다. 연약하고 눈이 멀고 털이 없는 새끼들은 정상적으로 발달하기 위해 지속적인 온기가 필요합니다. 처음 몇 주 동안 어미들은 새끼들을 정성껏 돌보고 보호하며 농부들은 어미의 행동을 방해하지 않도록 멀리서 조용히 지켜봅니다. 새끼들은 생후 4주차부터 부드러운 풀과 뿌리를 뜯어먹기 시작하고 6주차가 되면 젖을 완전히 떼고 자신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갈 준비가 됩니다. 모든 단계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됩니다. 농부들은 매일 쇠약이나 식욕 부진의 징후를 살피고 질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간단한 약초요법이나 격리에 의존합니다. 항생제나 값비싼 개입 없이 우수한 생존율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깨끗한 깔집, 신선한 공기, 그리고 낮은 교란입니다. 장비 접근성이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소규모 농가들은 인내심, 관찰력, 그리고 전통적인 수의학적 관행을 결합하여 놀라운 번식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단순한 쥐군집으로 시작된 것이 건강한 생명순환으로 발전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는 이 독특한 농업이 기계가 아닌 정밀성과 세심한 관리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증거입니다. 대나무쥐는 평화로운 농장, 우리에서 중국 남부의 시장과 식당으로 향하는 마지막 여정을 시작합니다. 목표 체중인 1.2kg에 도달하는 시기는 보통 4, 6개월 후입니다. 대나무쥐가 이상적인 체중에 도달하면 이러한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엄격한 식품 안전 기준을 준수하는 동시에 고품질의 고기를 유지하기 위해 이 과정은 매우 세심하게 진행됩니다. 운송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농부들은 지역 가공업체와 협력하여 동물들을 금속이나 나무로 만든 통풍이 잘 되는 케이지에 넣어 시간이 지나도 차분하고 시원하게 유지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이동이 빨라질수록 동물들은 스트레스를 덜 받고 궁극적으로 더 만족스러운 맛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공 공장에서는 각 쥐의 무게를 측정하고 검사를 거친 후 부드러운 전기 충격으로 빠르고 고통 없는 마무리 작업을 진행합니다. 작업자들은 뜨거운 물이나 화염을 사용하여 털을 세척한 후 내장을 조심스럽게 분리하여 별도의 가공을 진행합니다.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사냥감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고기를 먼저 소금물, 생강주 또는 허브차에 담근 후 짧은 시간 동안 데쳐내어 청결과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고기를 꼬치에 꽂아 숯불에 굽거나 깍둑썰기하여 볶음 요리에 넣거나 양념에 재워 지역 향신료와 채소가 풍부한 푸짐한 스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리법은 요리 전통에 맞춰 제작됩니다. 도축부터 양념까지 모든 단계는 정부가 정한 위생 기준을 준수합니다. 한때 흔치 않았던 식재료가 정밀함, 인내심, 그리고 문화적 적응을 통해 엄격한 기준을 갖춘 별미로 탈바꿈했습니다. 이러한 변화 덕분에 안전하고 풍미 가득한 농촌 혁신의 상징이 탄생했습니다. 대나무쥐 고기의 인기가 높아지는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수확기 대나무쥐의 평균 체중이 1kg에서 1.5kg에 불과하다는 사실에 놀라셨나요? 아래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한때 시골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진미로 여겨졌던 대나무쥐 고기가 이제 중국의 고급 외식 문화에 자리 잡고 있으며 맛과 영양면에서 점점 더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시골 지역의 일부 가족들은 대나무쥐 고기를 단순한 신기한 음식 이상으로 여깁니다. 대나무쥐 고기는 믿을 수 있고 경제적인 청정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함량이 높은 대나무쥐 고기는 철분, 아연, 비타민 B를 포함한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는 동시에 체력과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전통의학에서는 대나무쥐 고기가 활력을 증진시키거나 호흡기 질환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오랫동안 주장해왔지만 이러한 주장은 과학적이라기보다는 문화적 측면에 머물러 있습니다. 처음 대나무쥐 고기를 접하는 사람들은 대나무쥐 고기의 뛰어난 맛에 종종 당황합니다. 부드럽고 은은한 단맛 그리고 은은한 풍미를 지닌 대나무쥐 고기는 허브 스튜, 훈제꼬치 또는 볶음 요리에 이상적이며 이러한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각 요리 스타일은 음식 본연의 풍미를 강화하여 전통적인 레시피와 현대적인 취향을 조화롭게 접목합니다. 경제적 타당성 덕분에 인기가 높습니다. 돼지고기 가격 변동이 심한 상황에서 대나무쥐는 저렴하면서도 환경 친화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대나무쥐는 적은 양의 사료와 공간으로도 잘 자랍니다. 중국 농촌 지역에서는 생산자들이 농장에서 식탁까지 Farm to Table라는 용어를 지속 가능한 단백질, 즉 전통 지식과 현대식품 혁신을 잇는 가교로 마케팅하면서 새롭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광시와 후난의 안개 낀 언덕 너머에서는 대나무쥐 사육이 중국 농촌의 이야기를 조용히 바꾸고 있습니다. 틈새 시장으로 시작된 대나무쥐 사육은 이제 활기 넘치는 지역 산업으로 꽃을 피웠고 평범한 쥐를 기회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 산업은 현재 수만 개의 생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익은 사육자, 사료 공급자, 가공업자, 운송업자, 요리사, 약초 판매업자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에게 분배됩니다. 접근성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대나무쥐는 최소한의 공간, 저렴한 사료, 그리고 기본적인 도구만 필요하기 때문에 소득이 낮은 가구도 소규모 사육으로 시작하여 점차 규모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농장이 가족 사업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노년층이 동물을 돌보고 젊은 세대가 마케팅과 판매를 담당합니다. 일자리가 부족한 지역에서 이러한 전략은 안정적인 소득과 지역 사회의 독립성을 제공하여 도시 이주를 제한하고 공동체 협력을 증진합니다. 농가 협동조합이 결성되어 종축, 수의학 지원, 교육 등을 교환하고 있으며 지방정부는 성장 유지를 위해 소액 대출과 보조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물 보안부터 윤리 기준까지 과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반면 대나무쥐 사육은 제대로 규제된다면 지속 가능한 농업의 풀뿌리 모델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아주 작은 동물조차도 농촌 재생에 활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 산업의 장기적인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본, 기술, 아니면 시장 수요 중 어떤 것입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음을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대나무쥐 사육은 강력한 경제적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회와 위험 사이에는 분명한 경계가 있습니다. 생태학자와 보건 전문가들 사이에서 빈곤 완화를 위한 도구로 처음 개발된 이 분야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인수공통 감염병은 인간 건강에 가장 큰 위험을 초래합니다. 반야생 설치류인 대나무쥐는 위생 상태가 악화될 경우 인간에게 전파될 수 있는 병원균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은 과밀 사육과 부적절한 위생시설로 인해 더욱 심화되는데, 이는 이전 야생동물 관련 발병 사례에 이어 반복된 경고입니다. 그 뒤를 이어 환경 위협이 발생합니다. 대규모 농장에서 탈출한 쥐들은 새로운 서식지를 침범하고 토종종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끈질기게 굴을 파서 작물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일단 풀려난 후에는 번식 속도가 빨라 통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면 윤리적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대나무쥐는 가축인가 야생동물인가? 비평가들은 명확한 복지 기준이 없고 감독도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 대량 사육으로 인해 가축화와 착취의 경계가 모호해진다고 우려합니다. 지방 간 규제 격차가 심화되어 수의학적 관리와 생물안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엄격한 감독이 부재한 상황에서 대나무쥐 산업의 명성과 안전성은 여전히 위태로운 상태입니다. 대나무쥐 사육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더욱 엄격한 감독과 교육이 필수적입니다. 대나무쥐 사육이 향후 위기의 잠재적 화약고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명확한 보건 규정, 환경 보호 조치, 그리고 윤리 원칙을 확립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틈새 시장으로서의 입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대나무쥐 사육이 널리 퍼지면서 그 영향은 경제적인 측면을 넘어 더욱 심오한 도덕적, 문화적 반성을 요구합니다. 야생 설치류를 가축으로 전환하는 관행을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지지자들은 이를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의 모델로 옹호합니다.
대나무쥐는 지역 식물을 먹고 최소한의 면적만 차지하며 번식 속도가 빠릅니다. 적절한 청결과 인도적인 도축 과정을 거치면 토끼나 가금류를 사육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대부분 야생 상태인 이 동물들을 우리에 가두어 사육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엄격한 복지 기준이 부재한 상황에서 가축화와 착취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있다는 우려도 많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문화적 관점에 의해 더욱 복잡해집니다. 특정 지역에서 가장 귀하게 여겨지는 별미 중 하나가 대나무쥐입니다. 다른 상황에서는 그들은 빈곤이나 질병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균열은 더 광범위한 논쟁을 반영합니다. 인간은 식량이라는 목적을 위해 자연을 재정의하는 데 있어 어디로 가야 할까요? 결국 이 논쟁은 대나무쥐에 관한 것이라기보다는 우리 자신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 우리가 합리화하는 것, 그리고 윤리와 필요 사이의 경계를 어디에 둘지에 대한 우리의 결정에 관한 것입니다. 대나무쥐는 야생해충에서 중국 농촌 경제에 번영하는 요소로 자리 잡으며 이례적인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은밀한 숲굴에서 현대적인 농장 건물로, 그리고 여러 지역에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늘날 대나무쥐는 독창성과 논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저비용 고단백 식품 공급원이 소규모 농가의 지원을 제공하는 것은 윤리, 생태, 그리고 지속 가능한 농업의 미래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